뜰 거야, 뜰 거야.
처음 와봐요. <laughs> 왜 이래?
아, 이게 안 보여요.
이게 안 보여.
간주 점프.
내게 언젠가 왔던 너의 얼굴을 기억해. 멈춰있던 내 맘을 밉게도 고장난 내 가슴을 너의 환한 미소가 쉽게도 연 거야. 아, 너무 떨려서 지금 죽을 것 같아요. 그래 그렇게 내가 나의 사람이 된 거야. 못났던 내 추억들이 이젠 기억조차 안 나. Oh, yeah. 나를 꼭 잡은 손이 봄처럼 따뜻해서 이제 꿈처럼 내 맘은 그대 곁에 가만히 멈췄어요. 한순간도 깨지 않는 끝없는 꿈을 꿔요. 아, 왜 그러는 거야? 이제 숨처럼 내 곁에 항상 쉬면 그렇게 있어주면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. Nothing better, nothing better than you.
야! 최고다. 멋있습니다.
아, 나 진짜 지금. 아, 디오 씨, 중간에 난 너무 웃겼던 게.